안녕하세요. 보도부의 이슈 스케치 보이스의 안형연 기자.
조윤재 기자입니다. 51기 선배님들께서 하시던 방송을 저희 52기가 물려받게 되면서 보이스가 새롭게 다시 찾아왔습니다.
맞아요. 저희도 보이스 방송은 처음이지만 좋은 방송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했으니까요. 저희 방송 재밌게 봐주세요.
맞아요. 저희 보이스뿐만 아니라 새롭고 재밌는 2학기 정규 방송도 많이 편성돼 있으니까요. SWBS의 2학기 정규 방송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보이스 시작해 봐야겠죠? 조 기자님, 2023년 2학기 첫 보이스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묻지마 범죄입니다. 안 기자님, 요즘 묻지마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잖아요. 특히 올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불안감에 잠 못 이루는 시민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2023년 여름 대한민국은 묻지마 범죄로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정유정 사건부터 시작해 신림 묻지마 범죄에 이어 모방 범죄들까지 가히 충격적이라는 말로도 부족한 사건들이기에 그 심각성이 배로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이런 묻지마 범죄가 뉴스를 통해 보도될 때마다 언젠가 나 혹은 내 지인들이 이런 범죄의 피해자가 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과 함께 불안감에 떨던 밤이 많았습니다.
최근에는 그 방법이 잔혹해지고 정도도 심화되면서 조 기자님처럼 불안감을 느끼고 계신 시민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이러한 범죄의 심각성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위해 사건 브리핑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묻지마 범죄는 명확한 동기를 찾을 수 없는 범죄입니다. 범죄 피의자와 피해자와의 관계에 아무런 상관관계가 존재하지 않거나 범죄 자체의 이유가 없이 불특정의 대상을 상대로 행해지는 범죄 행위를 말합니다. 묻지마 범죄는 사전에 준비한 흉기를 무차별적으로 휘두르는 경우가 많아 피해자가 큰 부상을 입거나 사망에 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대법원이 2015년 9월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묻지마 살인 또는 살인미수가 2000년대 4건에서 2010년 이후 35건으로 늘어나 범죄의 양태가 점점 흉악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맞아요. 오늘의 사건 브리핑에선 2023년 상반기를 뜨겁게 달궜던 신림역 칼부림 사건을 포함 서현역 사건과 모방 범죄들을 중점적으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조 기자님, 신림역 칼부림 사건 먼저 브리핑해볼까요?
네, 지난 21일 지하철 2호선 신림역 4번 출구에서 80여 미터 떨어진 상가 골목 초입에서 피의자 조선이 20대 남성을 흉기로 10여 차례 찔러 살해한 뒤 골목 안쪽에서 30대 남성 3명에게 잇따라 흉기를 휘두른 사건이죠.
맞습니다. 특히 서울 한복판에서 유동인구가 많은 오후 시간에 흉기를 휘둘러 더욱 충격을 가져다 줬었죠.
해당 범죄 또한 뚜렷한 목표는 없었어요. 묻지마 범죄 그 자체였던 거죠.
맞아요. 동년배에 대한 분노, 그에 따른 타겟 설정, 과잉 살상, 범행 후 태연성, 목적 없는 삶 등에 따른 주된 범죄 동기였어요. 사실 이 범죄의 가장 심각한 점은 이후 이 사건과 상당히 유사한 서현역 사건이 벌어졌다는 거였죠.
서현역 사건은 성남시 분당 서현역에서 발생한 차량 돌진과 흉기 난동으로 2명이 사망하고 12명이 부상을 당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피해자 최원종은 구속됐죠. 특히 얼마 전 이 사건의 피해자였던 20세 혜빈 양이 결국 사망하면서 국민들의 공분을 샀었죠.
최 씨의 접견 대화록에 따르면 왜 그날 백화점으로 가서 범행을 저지른 건가요? 라는 질문에 최 씨는 일부러 그 장소를 선택한 것입니다. 최대한 많은 피해를 입히고 싶었다라는 최 씨의 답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조선과 마찬가지로 최원종 또한 범행 전 사회적 고립이 있었다는 분석이 있었어요. 또한 묻지마 범죄라고 일컬으며 방치되어 있는 이와 같은 형태의 범죄를 이상동기 범죄라고 칭해야 한다는 범죄사회 전문가의 분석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전문가님께서 최근 발생하고 있는 묻지마 범죄의 심각성과 가해자를 처벌하는 법안은 무엇이 있는지, 처벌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알려주실 차례입니다. 또 예측 불가한 범죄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지도 여쭤봤으니 함께 들어보시죠.
보이스 캐쳐!
보이스 캐쳐!
처음에 한번 이런 묻지마 칼부림 사건 같은 게 일어나고 이제 이런 사건들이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되다 보니까 이런 범죄들을 이제 모방을 해서 유사한 범죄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묻지마 범죄라는 거가 이제 특별한 법 위반 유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그냥 사회에서 이런 현상을 표현을 하는 건데, 엄밀히 말하면은 이런 칼부림 사건 같은 경우에 살인이나 혹은 이제 사망을 안 하게 될 경우에 살인 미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특별히 이제 묻지마 범죄라는 범죄가 따로 있다 이런 개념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이런 묻지마 범죄, 그러니까 불특정 다수, 모르는 불특정 다수한테 이런 살인 사건을 저지르는 경우에 이제 양형적으로 조금 더 안 좋게 처벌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법원 양형 기준표나 이런 데에서도 묻지마 범죄라는 표현이 있지는 않지만 이런 불특정 다수를 향한 범죄의 경우에 더 세게 가중해서 처벌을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구체적으로 묻지마 범죄에 대한 처벌 기준이 있다기보다는 이런 살인이나 살인 미수가 발생했을 경우에 불특정 다수에 대해서 이런 걸 하는 경우에는 더 가중해서 처벌을 받는다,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가해자 신상 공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특별히 뭐 이제 정해진 기준이 있다기보다는 범죄자의 신상 공개를 했을 때의 공익이 이 범죄자 개인의 사생활보다 더 클 경우에 이제 공개가 되는 거라서 이런 위원회에서 심사를 통해서 공개의 공익이 더 클 경우에 공개를 하고 있고.
묻지마 범죄를 바라보는 시민의 여론들은 크게 갈리고 있진 않아요. 너무 끔찍한 사건들이다, 이곳이 대한민국이 맞냐며 범죄의 표적이 될까봐 두려워하는 여론이 상당하죠. 또한 묻지마 범죄의 처벌 수위에 대한 언급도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처벌 수위가 죄질에 비해 약하기에 이를 강화해야 한다는 여론과 이렇게 되면 2차 가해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여론까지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맞아요. 묻지마 범죄의 가해자 신상 공개에 대해서도 말이 많죠. 동기 없는 살인을 하고도 가해자의 인권이 보장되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한 여론도 존재해요. 국민권익위원회의 조사에서도 국민 7,196명이 신상공개 확대가 필요하다고 답변한 사례가 있죠. 특히 이번 신림동 칼부림 사건 이후에는 사형제 부활에 대한 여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실한 법안 마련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오늘의 보이스, 그 심각성이 나날이 커져가고 있는 묻지마 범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묻지마 범죄에 대해 몰랐던 사실이나 법안에 대한 의문점이 해결되셨을까요? 묻지마 범죄엔 예외가 없습니다. 이번 방송이 묻지마 범죄에 대한 시청자 여러분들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네, 안급지어라는 사자성어가 있죠. 까닭 없이 화를 당한다는 의미입니다. 묻지마 범죄는 언제 어디서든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고 개인과 사회 모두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국가는 이러한 범죄의 심각성을 확실히 깨닫고 가해자를 처벌할 수 있는 실질적인 법안 마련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럼 오늘의 보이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